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밸류엠 방수팩 놀라운 70% 할인. 4중 잠금으로 스마트폰을 완벽하게 보호하고 넥스트랩과 암밴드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. 대형 사이즈의 블랙 색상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라비 방수팩으로 소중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13% 할인된 가격으로 56,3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25년형 최신 방수 기술로 물놀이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세요. 3위입니다. 신지모루 방수팩 놀라운 할인 기회. IPX8 등급으로 완벽 방수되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다용도 수납 공간까지 갖춘 이 제품을 지금 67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아라리 핸드폰 이중잠금 방수팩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이중잠금과 완벽 방수로 소중한 휴대폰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지금 바로 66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내셔널지오그래픽 방수 크로스백 옐로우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2% 할인 혜택으로 27,900원에 득템할 기회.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방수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